안녕하세요. 밥앤수 English입니다. 오늘은 우리 어머니들이 집에서 직접 영어를 재미있게 가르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먼저 필요한 것은 Go Fish 카드 한 벌입니다. 저는 JBL에서 나온 카드를 사용할 건데요. 인터넷에서 다양하게 알아보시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Go Fish 카드는 알파벳, 명사, 동사, 형용사, 문장 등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오늘은 알파벳 카드로 게임해 보겠습니다. 카드는 A부터 Z까지 26개 알파벳이 쌍으로 들어있기 때문에 총 52개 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우리 아이를 포함해서 4명을 테이블에 앉게 하고 카드들을 잘 섞어 5장씩 나누어 갔습니다. 그리고 남은 카드 더미를 탁자 중앙에 내려놓습니다. 만약 같은 쌍의 알파벳이 들어왔다면 큰 소리로 읽고 탁자에 보이도록 내려놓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순서를 정한 후 첫 번째 아이가 나머지 아이 중에 한 명을 가리키며 Do you have A? 라고 질문을 합니다. 이때 Do you have 문장 대신에 다양한 영어 문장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질문을 받은 아이에게 그 카드가 있다면 Yes, I do 라고 대답하며 그 카드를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카드를 받은 아이는 그 카드쌍을 바닥에 보이도록 내려놓습니다. 이렇게 더 많은 카드를 모은 아이가 게임의 우승자가 됩니다. 만약 질문을 받은 아이에게 그 카드가 없다면 No, I don't 라고 대답하고 Go fish 라고 말해야 합니다. 그럼 질문을 했던 아이는 가운데 있는 카드 더미에서 카드를 한 장 가져가고 턴을 종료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 순서의 아이가 같은 방식으로 게임을 이어나가게 됩니다. 영어 게임을 재미있게 하려면 디테일이 중요해요. 그렇지 않으면 아이들이 쉽게 흥미를 잃게 됩니다. 게임을 하면서 다음 사항에 주의해 주세요. 첫 번째, 다른 아이의 카드를 몰래 보는 행위는 금지시켜 주세요. 하지만 허술한 아이들은 카드를 모두가 볼 수 있게 들고 있어요. 그때는 엄마가 주의를 주시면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옆자리에 앉은 아이가 언제나 게임에서 이길 거예요. 두 번째, 다른 아이가 나에게 물어볼 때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된다는 점을 분명히 말해주세요. 물론 질문을 받은 시점에 그 카드가 없었다가 카드 더미에서 우연히 받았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런 우연이 반복된다면 엄마가 뒤에서 같이 있어주는 게 좋을 거예요. Go Fish 카드 게임은 내 카드를 누가 들고 있을까라고 고를 때 재미를 느끼게 돼요. 그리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카드를 다른 친구가 엉뚱한 사람에게 질문할 때 아이들은 빵 터질 수 있어요. 이 과정에서 아이들은 speaking과 listening을 연습하고 카드 종류에 따라 알파벳부터 영어 단어 그리고 문장까지 익힐 수 있어요. 그럼 집에서 아이들과 즐겁게 영어 공부하세요. 이상 밥앤수 English였습니다.